학교 선생이라는 인간이 대한민국 교육을 미국 식민지 교육이라고 주장하지 않나. 선생이라는 인간이 주체사상과 선군정치를 찬양해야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재판부 뭐하냐 이거야. 이석기 때처럼 내라는 뭐 무죄 때리는 것처럼 종북교사, 새시대 교육운동 교사들도 솜방망이 처벌 내릴까봐 대한민국의 학부모들이, 대한민국의 어른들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거 아닙니까?
자식을 이 전교조에게 맡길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애들은 대한민국의 미래요, 우리 국민의 희망입니다. 여러분, 학교 교육이 제대로 돼야 국가의 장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옳지 못한 친북 사상을 교육시키면서 봉급을 타서 자기 자식들은 미국으로 공부를 시키러 보내고 한국에서 깽판 넘어서 남의 자식은 아무렇게 해도 된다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학교 교단에 서서 학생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이 전교조의 꼼수에 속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유념해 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교육이란 말은 정말로 좋은 교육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말하는 참교육은 달콤한 말로 현역, 현혹하는 교육이고 우리 아이들을 망치는 교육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이미 이 년 전 반국가단체 구성 혐의로 검찰이 기소를 했음에도 불구속 상태에서 그동안 재판을 미뤄왔다. 이천일 년 생긴 새시대 교육운동은 교사를 변혁운동가, 교육을 사회변혁운동으로 삼고 공산주의 건설 위해 사상적, 사상적 요새인 교육을 점령해 공산주의적 인간을 양성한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북한의 사상과 반미투쟁 논리를 전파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은 이 단체를 검찰은 교육계 통진당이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이적단체 조직한 박미자와 새시대 교육운동 즉각 구속 재판하라! 재판하라! 민국의 미래 갉아먹는 전교조 즉각 해산 명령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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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하라!